그날부터 우리 집은 무너졌다. 내가 아홉 살이 되던 해부터 우리 집은 조금씩 이상해졌다. 부모님은 자주 다투기 시작했고 엄마는 평소 술을 입에도 안 대던 분이었는데 그 무렵부터는 매일 밤 술을 마셨다. 말없기 혼자서. 아버지는 점점 집에 없는 시간이 많아졌다. 출장이라고 했지만 연락은 잘 닿지 않았고 몇 달에 한 번 얼굴을 비추고는 금세 다시 나갔다. 그럴 때마다 엄마는 거실에 앉아 혼잣말을 하곤 했다. 들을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듯 뭔가를 밀어내는 듯한 기도처럼. 언니는 밤마다 울었다. 학교도 친구도 다 끊고 방 안에 들어박혔다. 그때는 몰랐지만 우리 집은 이미 뭔가에 잠식되고 있었다. 시간이 흘러 애가 성인이 되었을 때 언니는 직장도 못 나가고 집에 누워있게 됐다. 이유도 없이 열이 오르고 팔다리가 붓고 무슨 약도 듣지 않는 병. 병원에서는 그냥 심인성이라며 고개를 돌렸다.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고속도로에서 사고를 당했다. 운 좋게 목숨은 건졌지만 하반신은 다시는 쓸 수 없게 되었다. 그리고 엄마, 화장실에서 쓰러져 의식을 잃었고 진단은 뇌출혈이었다. 병원 복도에서 링거를 맞는 엄마의 팔뚝을 바라보는데 그 순간 어릴 적 내가 꾼 꿈이 머리를 스쳤다. 하얀 한복에 쪽진 머리를 한 할머니가 내 앞에 서 있었고 차가운 손으로 내 손을 잡으며 분명히 이렇게 말했다. 네가 안 받으면 네 식구들이 대신 갈 기다. 나는 그 말을 잊고 있었다. 아니, 외면하고 있었던 걸지도 모른다. 그런데 지금 모두가 하나둘씩 쓰러져가는 이 집을 보며 나는 안다. 신다리는 이미 시작되었다는 걸.